네, 2019년 기해년도 이제 열흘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올 한 해 지역의 이슈를 짚어보는 연말 송년기획, 오늘부터 8차례에 걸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순서로 오늘은 전국적인 관심사로 대두된 영풍 제련소와 영주댐 같은 지역의 환경 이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지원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경북의 최대 환경 이슈라고 할 수 있는 영풍 석포제련소 문제부터 좀 짚고 넘어가 보죠. 영풍은 지난해 낙동강 폐수 유출로 조업정지 20일 사상 처음으로 처분을 받았는데 올해도 법 위반 사례가 끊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영풍의 법 위반은 올해가 더 심각했습니다. 영풍은 올 4월 환경부 단속에서 폐수 처리시설 부적정 운영 등이 적발됐습니다. 이로 인해 지난해 조업정지 20일에 6배에 달하는 120일 조업정지 처분이 사전 통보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난 7월이었죠. 영풍이 대기 배출 오염물질 측정치를 상습적으로 조작해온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 안동MBC가 단독 보도하기도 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이 과정에서 영풍 직원들의 조직적인 개입이 확인되면서 영풍 상무와 측정업체 대표가 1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네.
이것 말고도 한 달 전에는요, 환경부가 지난 1년간 오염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석포 제련소 공장 밖 지하수에서 기준치의 최대 1,600배에 넘는 1급 발암물질 카드뮴이 나왔다는 사실도 새롭게 드러났습니다.
네, 기준치의 1,600배라고 하면 엄청나게 심각한 건데요. 이런 영풍의 굵직한 범법 행위들이 계속 터져나오고 있는데 관할 처분 행정기관이죠. 경상북도는 120일 조업정지 처분을 확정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경상북도는 벌써 6개월 넘게 처분 확정을 연기하고 있습니다.
네.
환경부가 유례없는 강력한 단속으로 이른바 영풍 잡기에 나선 것과는 상당히 대조적인 모습인데요. 때문에 경상북도가 영풍의 시간을 벌어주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120일도 그렇지만 지난해 내려진 20일 조업정지 처분건도 영풍이 소송을 제기해서 아직 이행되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네, 영풍은 지난해부터 경상북도와 봉화군이 행정처분이 나오는 족족 행정소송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 20일 조업정지 처분에 대해 1심에서 조업정지 처분이 맞다, 이런 판결이 나왔지만요. 영풍이 항소를 해 앞으로 2심 재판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올해 사전 통보된 조업정지 120일 처분에 대해서도 경상북도가 내년 상반기 안으로 처분을 확정짓는다 하더라도 영풍은 곧바로 행정소송을 제기할 텐데요.
네.
영풍이 이런 식으로 계속 버티기를 하면서 사태 장기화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네, 2심에 이어서 3심까지 간다면 올해 안에 처분이 될지도 확실하지 않은 상황인 거네요. 이제 영주댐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영주댐은 녹조 현상이 심해서 준공 3년이 지나도록 담수조차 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근데 올해는 이례적으로 늦가을까지 이렇게 녹조 현상이 발생을 했다고요?
네, 올해는 11월 초까지도 녹조가 심각했습니다.
네.
특히 남조류와 조류 사체가 섞인 흑조 현상까지 처음으로 관측됐는데요. 경상북도와 수자원공사는 영주댐 유역을 비점 오염형 관리 지역으로 지정해 녹조를 없애겠다는 입장입니다.
환경부도 댐 본체 준공 이후 3년 만에 시험 담수를 결정했습니다. 앞으로 2년간 시험 담수를 통해 댐 누수 등 안전성을 검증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제 안전성을 검증한다는 거는 영주댐이 아직 정식 준공이 안 됐다는 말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국가기관에 등록이 안 된 유령댐 상태인데요.
네.
환경단체는 붕괴 위험이 있어 안정성 문제가 있고 녹조 현상도 심각한 상태여서 영주댐 철거가 답이다. 여전히 이런 입장입니다.
네, 녹조 현상의 붕괴 위험까지 있어서 안전성이 좀 검증이 제대로 돼야 될 것 같은데요. 또 불법 폐기물 문제가 올해는 이슈가 되기도 했었어요. 특히 의성 쓰레기산 같은 경우에는 미국 CNN에 보도가 돼서 국제적인 망신을 사기도 했는데 대통령까지 나서서 연내 처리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인 거죠?
네, 올해 처리는 좀 어렵습니다.
네.
현재까지 처리율이 26%에 불과하기 때문인데요. 폐기물 양도 워낙 많고 예산 확보도 늦어졌습니다. 내년 상반기는 돼야 처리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의성뿐만이 아니라 이런 기업형 폐기물 문제가 올해 곳곳에서 터져나온 한 해였던 것도 같아요.
네, 문경의 의료 폐기물 창고, 안동 불법 매립 쓰레기도 드러났었죠. 경북 16개 시군에서만 37만 톤의 폐기물이 발견됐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눈여겨볼 대목은요. 이런 쓰레기산이나 영풍 제련소 문제 같은 환경 현안에 있어서 문제를 제기하고 어느 정도는 해결의 물꼬를 튼 건 결국 주민의 감시와 견제였습니다.
환경 문제가 내 문제다 이렇게 생각한 환경 시민 의식이 좀 빛을 발한 한 해였던 것 같은데 언론으로서의 역할인 감시와 견제도 저희가 또 충실히 해야 될 것 같네요. 엄지원 기자, 내년에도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